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아니, 오늘 찍는데 너 왜 이렇게 막 뭐라고 하고 왜 자꾸 이렇게 오라 그래요?
네?
왜 이렇게 막 자꾸 오라 그래요?
아, 피디님이 이쪽으로 오라는데 말을 안 듣고 자꾸 저쪽으로 가고 말이야.
근데
전화하고 있고 말이야. 문자 보내고 있고 말이야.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의뢰인하고 문자 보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변호사의 생명 아니에요.
네?
근데 왜 화를 내?
아, 화가 많이 나가지고 한 대 칠 뻔했네.
어? 때린다고? 때린 폭행인데?
탁!
자, 여러분, 때리는 것 중에서도 배우자가 때린다, 남편이 아내를 때린다, 반대로 아내가 남편을 때릴 수도 있죠.
그렇지.
네.
그런 것들은 가정폭력에 해당하고, 그런 것으로 이제 범죄가 성립한다 했을 때는 가정폭력 범죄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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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폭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특히나 이제 가정폭력을 당한 피해자를 보호하는 법률 규정 위주로 이제 정해져 있어요.
네. 네. 폭행, 상해 이런 것뿐만 아니라 모욕이라든가 이런 가벼운 것들까지 다 규정이 되어 있는데, 가정폭력범죄에 대한 특별법이라고 하는 거는 형법상의 규정을 배제하는 게 아니라 가정폭력이라는 특수한 범죄 영역에 대해서는 반드시 형벌에 의해서만 아니라 가정법원이나 이런 전문가들이 좀 끼어들어 보자, 처분 방식을 달리해보자, 피해자를 긴급하게 보호해보자, 이런 취지가 담겨있는 법입니다.
음, 음. 그 중에 많이 활용되는 그 법률 규정이 피해자 보호명령 제도예요.
네?
어떤 제도죠?
내가 가정폭력을 당했어요.
음,
당연히 수사기관에 고소를 할 수 있겠죠. 원칙적인 방식대로 일반 형사사건으로 진행할 수도 있지만 가정보호사건으로 진행해가지고 가정법원에서 폭행을 한 사람한테 어떤 처분들을 내릴 수 있어요.
음,
접근금지라든가 면접교섭권을 제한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처분을 내릴 수가 있는데, 그것 외에 별개로 지금 피해자가 가해자고 부부관계 때문에 두 사람이 밀접하게 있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또 때리면 어떡할 거야? 오늘 맞았는데 내일 또 맞아.
그렇지.
이러면 안 되니까 피해자, 법정대리인 또는 검사의 청구에 따라서 가정법원이 피해자와 가해자를 분리시켜 놓는 거예요.
안 되니까. 음. 주거지 등에서 퇴거하라.
음,
거주지나 집에서 몇 미터 이내로 접근을 금지한다.
음, 네,
SNS나 연락을 통해 가지고 접근을 금지한다.
음, 면접교섭권을 제한한다던가,
친권 행사를 상실시킨다던가.
이런 거는 보통 이제 배우자한테 맞았을 때가 아니라 아빠가 자녀를 때릴 때. 예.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당장 급한 거기 때문에 제일 답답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간이 지나서 처분이 나면은 가해자가 처벌을 받든 어떻든 하겠지만, 나 지금 당장 죽겠는데 지금 어떻게 해요 할 때 경찰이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음, 그래요. 그래요.
이런 경우가 사실 되게 문제거든요.
네.
여기에 대해서 가정법원이 나서서 보호명령을 해준다.
가장 많이 주로 발령이 되는 퇴거 명령하고 접근금지 명령이 두 가지가 같이 발령이 된다고 하면, 가해자를 일단 주거지에서 퇴거시키고 100m 이내 접근금지를 하면 가해자 접촉은 차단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급하다.
그렇죠. 네. 네.
한 시간이 멀다 하고 술 마시고 때리고 욕설하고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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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법경찰관한테 고소를 하면서 긴급조치 신청도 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가정법원에 신청해가지고 조사명령이 나오고 임시보호조치 명령까지 나오는데도 일주일은 잡아야 돼요.
네, 네, 네.
못해도 일주일은 잡아야 돼.
그래서
판사가 봐야 되니까.
그렇죠.
사건이 얼마나 많겠어요? 사법경찰관이 딱 보니까 진짜 범죄가 일어난 것 같아. 일단은 긴급조치로서 뭐 퇴거라던가 접근금지 명령처럼 발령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청을 해가지고 피해자 보호명령을 발령받을 수 있도록 할 수도 있다.
일반적으로 그냥 가정폭력으로 인해서 고소를 하잖아요. 그리고 고소장 넣어놓으면 경찰관한테 바로 전화 안 옵니다. 빨리 조사하라고 해놨는데 연락도 안 와요, 원래는.
네, 네.
왜 그러냐? 그냥 고소장만 넣어놓으면 분류도 빨리 하지 않고 수사기관에서도 빠르게 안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빨리 하냐? 무조건 신고하셔야 돼요.
그렇지.
정말 급하면.
112.
네, 고소장 넣어놓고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서 경찰이 내일 바로 연락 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맞아요.
네.
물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단순히 부부간의 불화와 다툼만 가지고서도 이런 제도를 좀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는 가해자, 그 사람 입장에서도 너무 억울한 거야. 나는 애나 배우자한테 폭행을 휘두른 적도 없고 배우자가 뭐 소리를 지르고 욕설을 하니 나도 소리를 지르고 욕설을 해가지고 그 말싸움을 한 사실만 있는데 갑자기 이런 제도를 이용해가지고 뭐 임시보호조치 명령이 절차가 진행 중이다.
없는데.
그럼 빨리 파악해가지고 의견서 제출하고 보호조치 명령이 나오지 않도록 진행해야 되는 거고.
실제로 이게 정말 말씀하신 대로 난 안 그랬는데.
그러니까요. 이게 얼마나 억울해.
항상 세상 일에는 밝음이 있으면 어두움이 있어요.
네.
진짜 맞았으면 가정폭력범죄 특별법에 있는 조치들을 착착착 진행하는 게 맞겠죠?
그렇죠.
근데 까봤더니 아니네? 근데 아니네는 나중에 나왔어. 일단 임시조치가 다 강해졌어.
네.
나는 지금 만신창이 됐는데?
그렇죠. 내가 너무 억울하고 안 했는데 임시보호조치 명령이 발령이 됐다. 항고와 재항고라는 불복 절차를 통해서 불복을 해서 임시보호조치 명령을 이제 취소시킬 수 있는 절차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마치 우리 대본이 있어서 짜고 한 것 같아요. 말이 술술 나오네?
난 너하고 짜지 않아.
왜, 그럼 맵나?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 저희는 항상 늘상 같이 지내기 때문에 대본이라는 거 없습니다. 그냥
실제로 저희가 직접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런 사건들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때문에 오늘도 되게 술술 나온다. 역시 변호사다.
같이 항상 호흡하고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대본 갖다 놓고 하는 것보다 나을 거다.
네. 여러분들께서 그런데 이 영상 보시고 많이 봐주시는데 뭐가 부족할까요?
너는 혓바닥이 길어?
구독. 아니, 구독해달라고 요청해야 할 거 아니야.
아, 맞아. 구독이 요즘에 조금 덜 늘고 있어요.
혓바닥이 길어져요.
늘고 있는데 조금 가속도가 덜 붙었다.
아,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하나하나 보면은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정보고 되게 딥하게 말씀드릴 부분까지도 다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노출이 될 거고 그런 이제 사건이 있어가지고 힘든 사람들 조금 쉽게 접근하고 지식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될 테니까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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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